그럼 굉장히 좋은 얘기만 이제 해주셨는데, 반대로 그러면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시는 기간 동안 힘든 점은 또 어떤 점이 있으셨는지.
프로그램 진행 전이나 후에 이분들한테 참여시키고 뭐하고 할 때 힘든 점이 있었어요. 이분들이 자기들은 공부한 것도 없고 또 무학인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음,
왜냐하면 팔십이나 구십 된 분들은 그 당시 일제시대이기 때문에 공부할 기회를 별로 갖지 못했던 분, 그런 분들이 내가 할 수 있겠나 하는 이런 거부 의사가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그런 얘기 다 알고 있는 얘기 거기 가서 듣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상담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같이 하는데, 어려운 점이라면 마음의 문을 잘 열지 않고 하는 분들을 어떻게 함께 상담을 통해서 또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분들한테 안식을 주는 그런 것으로 이끌어가나.
네, 음,
또 한 가지는 직장 안에서의 말하자면 견제의식이랄까요?
음,
예. 다른 분들은 요양보호사 같은 분들, 제가 처음에 요양보호사 하면서 이 프로그램 했을 때 자기들하고 똑같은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 저 사람은 왜 저런 특별 대접을 받고 있나, 어, 노인들에 대한 아무런 케어도 없이 자기들이 보기에는 그냥 앉아서 놀면서 지내면서 자기들하고 똑같은 급료를 받는다는 음.
네. 아, 아,
것이죠. 직장 내에서 그런 저기가 있었고, 그랬다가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하고 또 이러한 경진대회에서 이제 수상을 하고 그런 데서 이제 자연스럽게 해소가 됐죠.
네. 음.
예.
인정을 해주실 수밖에 없었겠네요.
그렇죠. 인정을 하고 자기들하고는 차별화를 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여기 또 적어주신 것 중에도 보니까 이제 어떤 노인 돌연사 같은 얘기도 있으신 것 같은데, 힘든 점 중에.
예. 예. 어, 제가 어른들의 그 요양원에 가서 근무하는 육 년 동안에 삶과 죽음이라는 이것을 가지고 참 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음,
왜 그러냐면 참 친하게 지내고 같이 그 근무를 같이 하면서 했는데 이튿날 가보면 이분이 안 계신 거예요.
아,
그러고 보면 전날 밤에 돌아가셨거나 또는 너무나 심해가지고 이제 큰 병원으로 옮겨가셨거나, 그래서 아, 우리가 삶과 죽음은 정말 백지장 차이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죽음에 대한 것을 육 년 동안 있는 동안에 굉장히 아주 순하게 받아들이는 기-, 계기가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저 자신도 지금 생사관이, 아, 옛날에는 죽음이란 두려운 것이고 죽은 뒤에는 어떻게 되나. 그런데 거기에서 있는 동안에는 그분들의 그러한 삶을 통해서 아, 죽음에 대한 것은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아주 저 생사관을 뚜렷하게 갖는 좋은 계기가 됐어요.
음.
예.
그래도 이제, 어, 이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이, 어, 과연 고령에도 할 수 있는 직업인지, 여기에 대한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예.
지금, 음, 사회복지 정책으로 보면 자꾸 고령화되면서 사회복지 기관이 지금 자꾸 늘어나고 있죠.
네.
그 중에서 지금 가장 큰 변화는 지금까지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라는 것이 치매라든가 또는 이런 저기에서 얻으신 분들이 오는 걸로 생각했는데 지난 몇 년 동안 일대 변화가 일어났어요.
네.
그 제도가 어떤 제도냐면 주간보호제도 아시죠? 음. 주간보호제도는 이분들이 아직은 치료를 받을 대상이 아닌데 가정에 계시다가 지금은 대개 아들이나 며느리들이 집을 비우게 되니까 혼자 계시는데 혼자 계시면서 식사를 하시기도 어렵고 가스라든가 이런 것을 해서 불을 일으킨 일도 많고 그래서 노인분들을 어떻게 이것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대두되면서 이분들을 요양원에 침식을 입소시키지 않고 아침에 모셔다가 하루 동안 계시고 점심 식사하시고 저녁에 모셔다 드리는 주간보호 제도, 이것이 전국으로 굉장히 확산됐어요.
네. 네. 네.
이것은 이제 보면은 양쪽을 다 만족하죠. 요양시설에서도 같은 시설을 운영하는데 좋고, 또 가정에서는 어르신들을 자기 부모님을 마음 놓고 이렇게 마치 어린이집에 어린이들 맡겼다가 퇴근 후에 찾아오는 것처럼 거기에서 교통편으로 아침에 모셔가고 저녁에 모셔다 드리고 하는 것을 다 해주는 시스템.
네.
그래서 이것이 지금 급속하게 퍼졌어요. 그래서 지금의 추세로 보면은 주간보호센터가 운영되면서부터 사회복지사의 역량이 훨씬 범위가 늘어났어요.
음. 그러면 이건, 이거는 조금 이제 예민한 질문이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은 사회복지사로서 근무하시는 동안 월급이나 연봉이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예. 예. 제가 요양보호사로 여덟 시간 전일 근무할 때는 다른 요양보호사하고 똑같은 급료를 받았지만 사회복지사 측면으로 들어가니까 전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오전 한 파트, 오후 한 파트 하니까 결국은 그게 반일제가 됐어요.
네. 음, 반일제로.
반일제가 돼서 그 당시 제가 저기 한 것들은 백오십만 원 정도.
아, 반일제로 했는데도.
예, 예, 반일제로요.
아,
백오십만 원 정도 해서, 어, 했는데 그것은 이제 각 요양원하고의 계약에 따른 것이지 뭐 제 것이 절대적이다, 많다, 적다 그렇게는 말할 수가 없죠.
음, 음, 음,
그런데 어떻든 그 당시로는 아주 희귀한 일이었기 때문에 첫 시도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상당히, 예, 우대해 준 것이 아닌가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음. 아. <laughs> 분명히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또 예비 사회복지사분들이 계실 텐데, 어떤 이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시다면.
예. 저 이 세상이 지금 복지 측면이 자꾸 확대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 복지 측면에서 지금 가장 필요한 인력이 사회복지 인력.
음.
이것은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일본 또는 유럽의 선진국, 미국 이런 데서도 지금 소셜 워커라는 이 사회복지사 하면은 상당히 우대받는 지식계급으로 통하고 있어요.
음.
지금도 뜻이 있으신 분은 누구든지 사회복지사라는 자격을 일단 받으면서 자기 역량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을 하면은 충분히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이 사회복지가 자기 자신뿐 아니라 국가를 위한 일이기도 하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질 수 있는 좋은 직장이기 때문에 그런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한테 권유를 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아까 그 자격적인 측면에서 아까 말씀해 주셨을 때 자격증 하나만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사회복지사로 이제 본인이 이제 일을 하려고 이제 하실 때 또 어떤 다른 좀 능력적인 부분에서 추가가 되면 좋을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아, 그 참 좋은 의견이에요. 이 사회복지라는 것이 우리가 복지하면 얼마나 범위가 넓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복지를 증진시키는 데서는 지금 말씀하신 저 역시도 교사로 있었으니까 교사 자격증 갖고 있었고, 또 약간의 특수아들 가르칠 수 있는 특수교사 자격증을 갖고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또 도서관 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사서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 각 도서를 이제 섭렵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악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사회복지사를 하는 데서 그냥 자격증 하나를 가진 사회복지사가 아니고 전문화된 분야를 나는 할 수 있다 하면은 취업도 훨씬 좋죠.
음.
특히 회계학 같은 거 갖고 있는 사회복지사는 사무실에 가서 회계 전문 처리를 할 수 있잖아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은 사회복지사를 두 명 이상을 의무적으로 채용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럴 때 한 가지라도 자기가 더 전문 직종을 갖고 있으면 훨씬 유리한 또 자기를 가질 수 있죠.
음.
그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인터넷으로 취득을 하면은 취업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네.
혹시 선생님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두 가지 길이 있잖아요.
네.
하나는 대학에서 정규 수업을 받아가지고 하는 분, 또 하나는 이렇게 사이버 대학에 등록해서 자기가 다른 직종에 일을 하면서도 저녁 시간이나 필요한 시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이 사이버 대학의 입학의 강점은 뭐냐면 가장 자기 업무를 다 하면서 필요한 시간대에 노트북 열고 강의를 듣는 거고, 그렇게 해서 학점을 이수하고 자기의 생활 공간에서의 선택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가장 큰 강점 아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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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는 어떤 다른 일을 하면서 그걸 그만두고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한다는 그거보다는 지금 자기 하는 일, 생업에 그대로 종사하면서 시간 좀 투자해가지고 자기 필요한 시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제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으로 하는 것도 저는 더 권장하고 싶어요.
음. 아.
예.
또 제가 사이버를 권하는 이유가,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은 그동안에 준학사라고 이 년 동안에 준학사 자격을 받을 길이 없었는데 이 년 동안에 공부해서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받고 또 준학사 이 년 동안에 공부도 할 수 있는 초급대학 졸업 학력을 받을 수 있는 이것이 큰 장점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각 대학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한 사람하고 사이버 대학에서 전공한 사람하고 차별이 있느냐, 그게 아니라 똑같이 국가가 공인하는 보건복지부 장관의 자격증을 받는 그런 자격증은 굉장히 드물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에서 공부하는 것도 저는 적극 권하고 싶어요.
음. 이 영상을 만약에 보게 되는 시청자분들한테 좀 전하고 싶은 말이 있던지.
예. 예. 이 시청자분들한테 꼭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은, 예, 지금의 사회 추세가 사회복지 영역이 자꾸 확대되는 측면이 있고, 노인의 복지가 국가에서 이제 점점 더, 어, 앞으로 늘어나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께 적극 권해서 복지사 자격을 취득하기를 권장하고 싶어요. 그것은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업에 종사하면서 사이버 강의를 통해서 자기 개발, 자기 역량의 자기 실현 이런 데서는 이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하는 정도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경험자로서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laughs> 아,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이고.